이거 하나면 집에서도 패딩 셀프 세탁 손쉽게 가능해요. 더러워진 소매에 지퍼, 주머니, 목 주변 등 오염 부위에 세제 조금 묻혀 가볍게 솔질해주고 지퍼랑 단추 모두 잠그고 세탁기에 넣고 표준 코스로 헹굼 후에 탈수는 강하게 물 온도 30도로 돌려주세요. 세탁 끝나면 건조기 저온으로 패딩 코스나 울 코스로 두 번 돌려주고 이때 양모볼은 필수예요. 건조 끝나면 눕혀서 이틀 정도 자연 건조해주면 털뭉침 없이 빵빵하게 패딩 세탁 끝! 일반 세제보다 손상이 적어 옷감을 보호해주고 패딩의 보온율을 유지하여 세탁 후에도 털을 풍성하게 살려주는 효과가 있어서 저는 세탁 까다로운 몽클 니트 패딩도 세탁기로 집에서 세탁해요. 손 세탁하자니 귀찮고 세탁기 돌리자니 모양 망가질까 두려운 모자 세탁. 이건 모자만 쏙 끼우면 되니까 모양 절대 망가질 일 없어서 편하게 세탁기 돌릴 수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해줘야 하는 세탁기 청소. 이것저것 다 써봐도 결국 다시 찾게 되는 유명한 독일 도맥스. 단종돼서 아쉬웠는데 소핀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더라고요. 빨래를 돌려도 꿉꿉한 냄새 나고 옷감에 먼지가 묻어나온다면 이거 꼭 써주세요. 통세척만으로는 부족했던 세탁기 청소는 소핀으로 한 달에 한 번씩만 관리해줘도 세탁기 성능이 유지되고 수명이 늘어나서 늘 새 것처럼 깨끗한 빨래를 할 수 있어요.